택시 기다리는 중.
커플로 맞춘 것 같던데?
공기 준수 달성을 강조하는 분위기가 공극을 유발했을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볼링장.
한편 깊이 157cm에 이르는 초대형 공극이 발생해 지난 2017년 5월부터 5년간 가동이 중단됐던 영광 한빛 4호기가 모레 원자력 안전위원회의
시험 끝난 자들. 진짜 찐막 끝이다. 3학년 1학기 마무리.
그냥 3학년 마무리지.
회의를 거쳐 재가동 절차.
좋지, 3학년 마무리로 봐도.
죽어버려, 씨.
우리 화난 친구들. 왜 이렇게 화가 났어?
퍼킹 날려도 되냐, 근데? <laughs> 알아서 모자이크 해줘.
아, 네. 그대로 해줄게.
아, 어.
전에 혜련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자빈 씨,
다빈 씨 소감 한번 말해주실래요?
우리 진소감 말합시다. 저희 전플레이 너무 잘했어.
맞아요.
제가 정말 죄송하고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성을 망고 나 진짜.
대장님. 아, 맞절할까요? <laughs> 맞절 왜 하시는 거죠?
서로 죄송한 마음이 크기 때문에 멋진 팀플레이였습니다, 여러분.
인정. 야, 수고했어.
저는 여러분과 팀이어서 진짜.
야, 수고했어, 빨리. 하나, 둘, 셋, 화이팅.
왜 화이팅하는 거죠? 수고했습니다.
그래, MVP. 전 MVP.
MVP요? 터키 극복 실패.
오늘 아, 첫 판은 롤링.
첫 판은 제일 못 치고요. 예예. 첫 판은 몸풀기 몸풀기.
좋습니다. 다음에 같은 팀이에요, 우리.
원래 첫 판 이제
귀엽지 않아?
다 있어. 너가 하는 애들 다 있어.
내 밥 친구. 우리 둘이 혼자 밥 먹고 저기서 넷이 먹고 우린 둘이 먹고. 언제 나오지? 배고파.
너 1,000원 써?
가질래?
아니, 하트 접어서 먹어.
그래?
안녕하세요, 요구르트.
요구르트 요구르트 비가 오고 있다.
너무 더워요.
요구르트. 찝찝하다 요구르트.
자꾸 잦아지는 다툼 뚱뚱해진 말투 사랑한단 말을 해야 하니까. 즐기지 않는 여러분이 이 나라의 챔피언입니다. 소리 지르는 네가 밀치는 네가 즐기는 네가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즐기는 네가 챔피언. 뭐 하나 빠짐없이 예쁘구나.
짜잔, 노래방 끝.
아, 근데 부메랑 찍고 싶은데? 재윤이 엉덩이.
내 엉덩이가 뭐?
재윤이 엉덩이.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laughs> 너네 신났구나.
정말 쿠션 좀 빌려줘.
간장 좀.
야, 너 틴트 안 쓰냐, 채윤아?
예빈이 싫어해.
나도 모른다고.
<laughs> 왜 이렇게 귀엽냐?
내가 돈 깐진하게 쓰는.
야. 아이, 너도. 아이, 거참.
이것은 말이지.
나도.
47,000원이구만.
어, 그래. 빨리 넣어.
알았쇼.
빨리 넣어.
알았쇼.
여기다 집어넣어.
알았쇼.
잘했어.
너도 너도.
그렇지. 뭐야, 저거는?
쌀파리 같은 거, 쌀파리?
쌀파리.
야, 처음 들어본 야, 쌀파리.
쌀벌레 아니야?
아, 쌀벌레, 쌀벌레.
야, 잘 잡네.
못 잡았어.
<laughs> 진짜 진심이야.